Please give me a sign.
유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좋은 차량이 있어서 제가 직접 리뷰를 하러 나왔습니다. 바로 이 차량입니다. 아, 이 차량이 어떤 차량인가요? 쓰리, 투, 원! <laughs> 바로 이에스 삼백 에이치 어, 렉서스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My love so wild, please give me a sign. My love so wild, please give me, baby. My love so wild, please give me a sign. My love so wild, please give me a sign. Please give me a sign.
등록일은 이천십오 년 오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구만 킬로미터 달렸습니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가격도 쌉니다. 가격은 나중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하얀 색상에 정확히 말씀드리면 진주 색상입니다. 그리고 요 연식에 요 주행거리 때에 요 가격대 전국 매물을 찾아보니까 흰색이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어, 전차주가 워낙 관리를 잘해서 잘 탔습니다. 그리고 요 차량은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그리고 뒷타이어 상태도 괜찮고요. 휠 상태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가 그렇게 좁은 편이 아니에요. 골프백 두 개는 충분히 들어가고 보스턴백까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고요. 어, 그리고 트렁크 상태도 굉장히 이렇게 스크래치 같은 거 없이 깨끗하게 관리를 잘한 차량입니다. 반대쪽 측면을 돌아서 봤는데요. 자, 정말 깨끗하죠. 특별히 흠잡을 부분이 없이 관리 상태는 잘 돼 있고요. 라이트 부분도 그렇고 크롬 부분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을 실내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여기 메모리 시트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뭐 당연히 전동 시트 이런 거는 당연히 되어 있는 차량이고, 이 차량은 등급이 슈프림 등급입니다. 시동을 한번 제가 걸어 보도록 할게요.
음, 전차주는 여성 운전자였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깨끗합니다. <laughs> 비흡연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어, 이 차량에 대한 좀, 좀 장점이라면 어떻게 보면 장점이긴 한데요. 요즘에 수입차 하시게 되면은 대부분 수입차 내비는 거의 좀 뭐, 좀 안 되는 경우가 많은데, 렉서스 차량 같은 경우는 아틀란이랑 제휴를 해가지고 요게 내비게이션 굉장히 효율적이에요. 잘 나옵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 하면은 연비인데요. 평균 도심에서 이십이, 삼까지도 나올 때가 있고요. 그리고 고속에서는 십칠에서 이십, 뭐 운전자의 습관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는데 그 정도로 나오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는 기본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요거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로 바꿀 수 있는 기능도 여기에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스포츠 모드로 달리게 되면 날렵하게 달리, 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내비 작동을, 어, 이게 일본 차량 같은 경우는 조금 디자인이나 이런 것보다도 내구성이나 안전성, 편의성을 기본 포커스로 맞춰서 만들었기 때문에 조금 어떻게 보면 단점이긴 한데 터치가 안 돼요. 여기 터치가 안 되고 이렇게 요걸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어, 인천, 뭐 남구, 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가지고, 예, 딱 나오죠. 이렇게 딱 누르면은 바로 검색이 됩니다. 요 모양은 컴퓨터 마우스처럼 생겼죠. 이렇게 보시면 제가 너무 추워서 오늘 이렇게 장갑을 좀 꼈는데, 어, 그리고 열선 핸들은 뭐 기본 들어가 있고요. 핸들 부분도 까임 같은 거, 스크래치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정말 깨끗하게. 아, 좀 사실 요 차량의 차주는 요 차량을 신차로 구매를 해서 쓸고 닦고 애정을 가지고 관리를 잘한 차량입니다. 차주는 나중에 구매자한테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행거리 보시게 되면은 보이시죠? 구만 팔백삼십오 킬로미터 주행을 하셨고요. 엔진오일 교환한 지도 얼마 안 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장점 또 있습니다. 뒤에 공간에 뒷공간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장점이 이 뒷좌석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뒷좌석이 굉장히 넓습니다. 뒤에 공간이 정말 넓기 때문에 키가 큰 사람도 이렇게 뒤에 앉아 있으면 충분히, 예, 편안하게 뒤에 앉아서 갈 수 있다라는 거. 이렇게 보시면 커튼도 되어 있고요. 커튼, 커튼도 되어 있고요. 뭐 당연히 수입차인 만큼 선루프는 들어가 있는 상태이고요. 어, 뒤에는, 야, 뒤에 앉아서도 이렇게 작동 가능합니다. 뒷좌석에 앉으신, 앉으신 분들께서도 열선 뒤에 겨울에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뭐, 어, 온도 조절 다 되어 있고요. 요거는 볼륨 조절, 오디오 볼륨 조절 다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뒷좌석에는 거의 사람이 안 앉았어요. 어, 그만큼 깨끗하고요. 이렇게 발판 쪽도 보시게 되면 깨끗하게 보이시죠? 흔적이 없어요. 거의 사람이 앉은 흔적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를 잘한 차량이라는 거를 보여드렸습니다. 제일 궁금한 건 이 차량이 그러면 도대체 얼마에 팔 건데? <laughs> 궁금하시죠? 나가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차량, 성능도 좋고 무사고에다가 주행거리는 구만 킬로미터밖에 안 달린 이 차량이 판매 가격은 여러분 이천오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꼭 비교를 한다고 하면은 그랜저를 사실 분들께 제가 이 차량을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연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연비된 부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취등록세 면제입니다. 여러모로 이 차에 대한 메리트가 많은데요. 이 차량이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저희 유미카로 전화 주신다면 이 차량 정비부터 시작해서 출고까지 제가 직접 완벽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렉서스 차량을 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장점은 굉장히 조용합니다. 게다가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더더욱이 조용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차량은 전륜 구동입니다. 전륜 차량이라서 어, 겨울이던 비 오는 날이던 걱정 없이 운행을 하셔도 됩니다. 시운전을 지금 한 몇 바퀴 돌고 있는데 정말 부드럽고 주행 성능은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없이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이거 스포츠 모드로 딱 바뀌면은 그 쏘는 그 느낌 자체가 완전 틀려요. 달리는 느낌. 근데 무겁게 달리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나갑니다. 스포츠 모드로 이렇게 넣으면은 계기판에 스포츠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빨간불과 동시에 스포츠라고 이렇게 뜨는데요. 자, 한번 달려볼까요? 오, 확 나가죠. 근데 차가 부드럽게 확 나간다라는 장점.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시속 육십 킬로미터에서는 기본적으로 어, 전기로 갑니다. 배터리로. 정확히 말씀드리면 배터리로 주행을 하기 때문에 도심 시속 육십 킬로미터 이내에서는 배터리 기름을 안 먹습니다. 그리고 육십 킬로미터 이상 넘어가게 되면 이제 휘발유로 모두가 바뀌어가지고 휘발유로 어, 주행, 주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름 같은 때는 육십 킬로미터 이상도 나옵니다. 육십 킬로미터 이상도 하이브리드 기능이 작동이 되는 거죠. 렉서스를 한번 타신 분들이 계속 렉서스 재구매하신 분들 제가 알 것 같아요. 왜 렉서스를 계속 고집을 하는지. 좋아요. 진짜 좋아요.